전 법사위 소속 의원으로서 그 법관 탄핵과 관련돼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어제 전국 법관 대표회의에서 법관에 대한 사법농단 연루 법관에 대한 탄핵을 얘기했습니다. 법관 스스로 동료 법관에 대한 탄핵이 필요하다는 결정을 내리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누구나 알 것입니다. 그만큼 절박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국회가 진작에 책임지고 결정했어야 될 일인데 국회의 결정이 늦어지면서 법관들이 스스로 이 문제에 대해서 발언을 한 건데요. 늦었지만 국회가 다시 한번 책임 있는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됐다 생각을 합니다. 법관에 대한 탄핵은 얼핏 보면 사법부에 대한 공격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본질적으로 법관 탄핵 제도는 사법부를 공격하는 제도가 아니고 사법부를 보호하기 위한 헌법의 장치입니다. 사법부 내에 사법농단으로 얼룩진 상처를 도려내고 사법부 전체의 건강성을 또 신뢰를 지키기 위한 헌법적 장치입니다. 그래서 이 법관 탄핵 문제는 사법농단으로 얼룩지고 흔들린 우리 사법부를 다시 살려내서 국민 신뢰 위에 올려놓기 위한 그런 헌법적 결단이다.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보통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게 국회가 정치권이 나서지 말고 사법부가 우리가 삼권분립 정신에 따라서 잘 해결될 수 있는 방안이 없겠는가. 그동안에 이런 노력을 해왔습니다. 대법원 내에서도 징계 감사를 거쳐서 징계 대상자를 선정을 했고요. 그런데 이제 법관에 대한 징계는 정직이 최고입니다. 아무리 헌법을 위반했다 하더라도 정직 이상의 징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당장에 헌법을 위반한 법관에 대한 직무 배제를 할 수단이 이 감사와 징계의 방법으로는 없습니다. 그래서 검찰 조사가 이어졌습니다. 그러나 검찰 조사 과정에서 국민들이 다 보셨지만 계속된 거듭된 영장 기각으로 이제 이 사법농단에 관련된 약 20여 명의 법관들을 지키기 위해 3,000명의 사법부 전체가 국민들한테 질타를 받고 불신을 받게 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헌법적 결단을 통해서 국회가 나서야 될 때가 됐다. 야당도 이 문제를 여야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법부 전체를 이 사법농단의 늪에서 구해내기 위한 헌법적 결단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.